삼, 사, 십이, 삼십이, 히히. 핸드드루.
말퓨리온! 그 상대는 루나라!
이시노 알라 대드루이드여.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일단 다 바꾸고요. 아, 휘들 갖고 갈걸. 갖고 왔네.
어,
무리꾸렁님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왜 했어? <laughs> 너무 좋아.
오늘 월요일인데 방제를 바꾸던가 하스를 끄던가 싶아 웬만하면 하스를 꺼주세요.
오늘은 뭘 사냥해볼까?
아, 천원 감사합니다. 정신병자님. 같은 덱이네요.
오늘은 뭘 사냥해볼까? 하나 하나 잡고
<laughs> 이걸 핸드 불려가지고 요거하고 요거 하면 돼? <laughs> 이건 안 내고. <laughs> 이거 그냥 안 내면 됨. 개쓰레기라서. <laughs> 와우, 이거 진짜 휘들 치, 치고 싶게 생겼네. 쳐야 되나? 내 거 깔기 vs 찹찹. 쫄보냐 안 쫄보냐 이거야. 내가 볼 때는 휘들 개쫄보야.
저번 확장팩 이후로 이번 확장팩 오 개월 기다렸는데 오 일 정도 지나니까 지겹다.
오 일 정도 지나니까 지겹다고요? 벌써? 나는 아직 덱 다 돌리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님들 하루에 몇 시간씩 하는 거야 하스를?
그래, 이러면 어떨?
나는 아직 돌릴 덱이 많이 남았는데? 아직 안 해본 게 많아 난. 아, 가루가 없어서. 아, 그럴 수 있겠네. 그럼 돈 쓰세요.
어디 보자.
아니, 싼 거 많이 돌려 써봐. 휘들 없네요. 오만 하면은 뭐지?
여긴 우리 숲이야!
아, 수병이다 이거.
내 덱은 바뀌지만 상대 덱이 바뀌지 않아.
아, 수병 vs 야이면 너무 저건데? 손해보는 교환인데?
이러면 어떨까? 저항할 수 없.
<clears throat> 비룡한테 일마나 더 주고 도발 있어. 나쁘지 않아. 특히 미러전에서 이거 뚫려면은 좀 손 좀 가. 방금 정리 안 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두 번째 수병이나 토끼 발리겠죠, 토끼.
어디 보자.
그래서 정리했어야 됐다고 봐. 아니면 뭐 휘둘 맞을 수도 있고. 정리를 안 하기에는 맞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았어요.
룩삼님이 하고 싶은 덱 다 보여줘서 좋아요.
나랑 같은 덱인데?
전 하스에 돈 그렇게 쓰기 싫거든요. 헤헤 게이득.
좀 쓰세요. 예? 써주세요. 같이 즐깁시다.
난 복종해야 한다.
<clears throat> 무섭다.
쌈님 저 오늘 생일인데 생일 축하 한 번만.
아, 진우야 생일 축하한다, 진우야. 해주세요. 몇 살이니?
힘은 여러 모습으로 나타난다.
야포가 아니네? 어, 근데 이거는 휘둘 있어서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 체력 육이라서. 아, 근데 할 게 나무정령. <laughs> 아니, 아, 남는 만화로 할 게 없네? 삼 만화로? 열받게. 아씨, 이건 해야 돼? 아, 개짱난다.
스무 살이에요.
아, 삼천 원 감사합니다. 스무 살 생일? 좋겠다. 나 스무 살 생일이 제일 기분 좋았는데. 그리고 진짜 추천 하나 해드릴까요? 오늘 생일이죠. 군대 신청하세요. 정말로. 아니, 내가 분위기 싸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빨리 가면 개이득이에요. 진짜로. 빨리 갔다 오세요. 그냥. 지금 빨리. 지금 신청해 빨리. 한 육, 칠월쯤으로 빨리 신청해.
예, 대공인데요.
아니.
이런 비극이!
아, 아.
얼른 글로 남겨야지.
그렇구나. 부럽다.
정말 생일에 기분이 좋아지는 조언이었어요. 군대 신청하고 싶겠.
<laughs> 아니 그냥 내가 진짜 그렇게 생각해서 그래. 하자. 아니!
나 대공 아니야. 어, 왜 사 층에 으.
<laughs> 아, 근데 뭐야, 딴 사람이 딴 사람이 진우인 척 한 거야? <laughs> 대공인 줄?
대공이면 그냥 미친 척하고 살 빼는 거 추천.
아, 내가 알기로는 근데 요즘에 군대 잘 안 빼주는 걸로 아는데?
대공이면 인생이 힘들어져.
얼마나 체중이 높아야지 공익으로 빠지지?
마른 것도 잘 안 빼준다고 알고 있는데.
칠월에 자리 있던데 해병대 신청하자 칠.
백오십에 백오십 정도 돼야 된다고? 그렇게 기준이 높아?
어디 보자.
너무 높은데 기준이? 백오십에 백오십만 빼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저 대공 아니고 사실 전공이에요.
정사, 정사각형 비폭 메타야? 그럼 비폭탄에 죽잖아. <clears throat>
대공 맞는데 누가 사칭하냐?
음, 이러면 어떨까?
사실 저는 대...
중매를 네 개를 소환하네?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그거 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 끌고 와서 욕하지 마세요. 제 방에서. 아니, 그거가 그 의미가 아니라 그거. 다른 사람을 욕하는 행위. 그거 하지 말라고요.
그 망할 탑에서
그게 그거라는 게 아니라 그게 그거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laughs> 그거 말고 그거.
관심 끌고 싶어서 일 인 몇역을 하냐 찐.
잠깐만요. 십, 십, 십육.
시간이 부족해.
보아라.
웃어줄 때 그만해 찐들아.
어! 야포 뽑았다. 삼, 사, 십이, 삼십이, 히히.
자연을 위하여.
후! 다행이다. 한타 싸움이었어, 한타 싸움. 그것 때문에 이겼어. 오마나 사팔이 그게 너무 좋았다. 체력이 높아갖고 팔이어서. 어, 산거, <laughs> 산 거 안 줄라고.
그 상대는
산 거를 확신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이건 곧 힘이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이 덱에 그 정령 오오로 바꾸는 건 별로인가요? 정령이 그 나무 말하는 거 맞나? 나는 나쁘지 않은 거 같은데? 이 현혹된 수호병 대신에 오마나 그거 넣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맞아요. 바꾸고 나서 공격 안 되긴 한데 뭐 오오로 바꾸면 존나 세니까 공격 안 해도 상관없잖아. 이게 정상이지. 아, 이게 잡는 게 맞지. 이거 하면은 핸드 터지는데.
그럴 순 없.
태우자.
카드가 너무 많.
아니요, 동전 쓰고 싶지 않았어. 야인보다 동전이 좋아요. 진짜로. 진짜로. 일부러 안 쓴 거야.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laughs> 킬각이라고? 동전 아파하면 킬각인가? 계산해볼게요. 이칠 십사에 십사에 이팔 십육, 삼십 댐이네?
자연을 위하여.
<laughs> 내가 말했지? <laughs> 물론 동전 없어도 야임 때는 되긴 했지만 동전이 이런 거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좋아요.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And, and, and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